들어가!
On air, on air.
잠깐만, 건우가 좀 일로 와봐.
Oh yeah. 벌써 들어왔다.
네네. 가만있어.
아,
야, 나, 야.
자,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귀여운
안녕하세요, ZEROBASEONE입니다. 저희가 블루맨션 3일차 팬콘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예. 진짜 너무나도 재밌게 했고 또 이번에 되게 다양한 곡들로 제로즈 분들께 다가갔다 보니까 우리 제로즈의 만족도도 진짜 되게 높았던 것 같아요. 자, 이번 콘서트에 그리고 또 조금 묘미였던 우리 돌출 무대가 굉장히 잘 풀렸었잖아요.
엄청 가까웠어요.
그래서 우리 제로즈 하나하나 다 마주하고 뭔가 무대할 때도 우리 멤버들이 곳곳에서 등장했잖아요. 그래서 더 제로즈한테 재밌었던 무대가 아니었나.
맞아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힘을 주고받는다는 그게 진짜 힘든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무대가 넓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정말 이번에 많이 잘 주고받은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제 그리고 저희의 에너지가 제로즈 마음에 닿았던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뭔가 하면서도 우리가 진짜 지난 투어 이후로 되게 많이 성장했구나 느꼈어요.
네.
뭔가 하는데도 호흡도 되게 잘 맞고 뭔가 여유도 좀 생기고 확실히 이게 그 투어를 한번 돌면 그 아티스트들이 이렇게 성장을 하는 이유가 있나 봐요.
여유도 좀 생기고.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맞아요.
지웅이 형, 오늘 무슨 날이죠?
오늘 2주년이잖아요.
그죠. 또 선물을 준비했다고.
그래서
제가 또 바로 준비했죠.
뭐야?
뭐예요? 나도 몰라. 성한빈 센.
모르지.
나도
모르지.
몰라. 뭐야? 뭐예요?
이거 진짜 이거 1년 전부터 준비한 건데.
1년 전이요?
1년 전에?
좀 유통기한이 지났겠네.
맞아, 못 먹을 것 같은데.
상에서 파라는 거였어요?
형 머리
뭐야?
우와!
와. 근데 진짜 예뻐.
와, 둘, 셋, 넷.
2주년 축하합니다. 2주년 축하합니다.
제로즈 대표!
제로즈 제베원
2주년 축하합니다.
제로즈 먼저 불어, 제로즈.
그래, 제로즈 먼저 불어.
요.
자, 하나, 둘, 셋.
오, 제로즈가 껐어!
야!
뭐야?
너가 껐잖아.
아니, 정정할 기회 드릴게요.
제로즈가 껐어!
와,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오, 우리 블루 때?
맞아, 블루야.
귀엽네요. 이거 보정까지 다 해주셨네. 눈이 약간 외계인.
형 제 머리 봐봐요. 제 머리 살짝 sledgehammer 아세요?
눈을 다 이렇게 키워주셔서.
이게 사진이야? 우리 먹을 수 있는 거야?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설탕 아니에요? 설탕?
그럼 나 테레 먹을게.
내 머리.
아니야, 테레 나한테 남겨야 돼.
아니 왜 그래 니네? 나가지고 나 하오 형 핑크 딸기맛 날 것 같아요.
자, 이건 여기다 놓기로 하고.
아, 그렇습니다.
자, 일단
여기 앞에 문구가 있거든요. 이거 한번
메시지 줘, 메시지.
정신없어.
메시지가 있어.
근데 이것도 먹을 수 있대.
아, 이것도 먹을 수 있어?
아니, 거짓말.
우리 강아지는 뭐든 다 물어먹죠.
그러니까 아무거나 먹으면 돼야 안 돼요.
아이고.
역시 강아지.
빨리 객관
자, 문구가 시간을 거슬러 우주를 건너 마침내 맞이한 결성 2주년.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또 2주년 맞이해서 오프닝 의상을 또 다르게 입고 왔잖아요, 여러분.
맞아요.
제로즈 함성 소리 들었어요?
너무 좋던데?
추억 돋더라.
너무.
맞아. 와.
저도 완전 많이
제로즈의 목소리.
진짜 반응이
매튜 그 함성 어디서 나온 건 줄 알아요?
어디?
One step, two step.
아, 나 그때 매튜 형이 그 뭐야 자기소개할 때 I love you, I want you 성매튜 해줄 줄 알았어.
아, 그래?
나도 지금 해줘요.
아, 그래?
아, 킬링 파트 얘기하길래 깜짝 놀랐어.
아, 나 사실 그 floating 멘트 할 때 나 하고 싶었었어.
하지.
왜 연습?
좀 부끄러웠어. 근데.
지금 한번 해줘, 지금 한번 해줘.
지금 한번
앞으로 BGM BGM 한번 깔아주세요.
앞으로 가서 해줘.
뚜루뚜 뚜루뚜.
I love you. I want you. So, You're 남친.
우와.
근데 너 2년 전에 이런 분위기 아니었었잖아.
너 지금 너무
너 많이 갔어.
너무 능글맞았어.
저기 우현 오빠의 자아가 더 커졌어.
초가 비네고.
그리고 우리 그 토로코를 탔었잖아요, 이번에.
맞아.
제로즈 눈을 되게 가까이서 봤는데 그 전에 토로코 타기 전에 리키가 울 뻔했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진짜 울면했어.
Hello 떼창
나 진짜 열심히 참았어.
뭐 때문에 울 뻔했어?
울면 어떻게 울까?
너네 아니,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노래 목소리 너무 예뻤어.
진짜
이거 진짜
나 진짜 제로 진짜 아니 제로 진짜 노래 너무 잘해.
우는 거 봤었는데. 난 못 봤어.
언제 봤어요?
좀 깜짝 놀라서 잘하던데.
진짜 너무 잘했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시간 정확히
자, 유진이가 말한대요. 유진이가 말한대요. 들어봐.
유진이 말하세요.
유진이 유진이 말해야지.
한번 말해봐요.
유진이 형 옛날에 우는 거 봐가지고.
어?
연습생 때.
내가?
연습생 때.
내가?
그때 어떻게 울어?
상황에?
배달 너무 늦게 와서.
배달이 너무 늦게 와서.
배달 딴 데로 가서.
아 진짜.
리키 울 때도
아, 내가
이게
내가 약간 이러고 있고.
아 근데 아 진짜로?
이게 사인볼을 또 던지다 보면은 너무 기분 좋아서 또 아, 미안.
뭔가 유튜브 아 진짜 형 뭔가 유튜브보다 5초 건너뛰기 한 3번 돌리고.
그러니까 따다다다다다 눌렀을 때.
아, 좋아요. 이게 맞는 전개였어요.
아, 그지.
네.
아, 예.
그지. 너희 또 루즈해지면 안 되잖아.
아예.
제로즈를 위해서 사인볼 던지다가 또 건욱이가 또 잘못 던졌지 않았어, 어젠가?
맞아. 아, 엊그제 첫날에.
맞아, 누구 얼굴 친 것 같은데.
그지. 근데 그게 우리가 하다 보면 너무 기뻐서 이게 손이 미끄러지는 거야.
맞아, 미끄러져. 이게 공이 가벼워서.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너무 미안. 나도 팬 얼굴에 맞은 거야.
아니 근데 얼굴을 맞췄어요.
그래서 너무 미안해.
실수로. 그래서 엄청 미안하다고 했어. 엄청 미안하다고 하고 다음 날에 나 어제 나 여기 맞았다고 아프다고. 그래서 내가 오늘은 진짜 정확한 계산과 해가지고 이렇게 잡으셨어요.
<laughs> 포물선을 그렸어?
맞아. 귀여웠어.
다행이네요.
귀여웠어.
완전히 재밌었네요. 그리고 또 무슨 컨텐츠가 있었죠? 우리 콘서트?
팬콘이다 보니까 또 중간에 게임을 했죠.
그죠.
김태래에 의한.
죄송한데 테레 게임이에요, 그냥.
김태래를 위한.
네, 그니까요.
맞아.
드디어
태래쇼 2죠 그냥.
그냥
너무 잘해.
인정.
헝거게임 진행자 같은 느낌이었어요.
너무 잘해.
테레스는 나중에 이 주제로
오일남 씨네요, 오일남 씨.
아, 예. 저 누워서 이제 머리로만 다 진행시키면 되거든요.
대단하시네요.
그래서 무슨 챌린지를 했었죠, 우리 태래 형은?
이거랑
이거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다브라랑 위아래 그리고 Sticky.
위아래
아.
아, 진짜 따라잡지 못했어요.
저는 어떤 게 베스트였냐면 태래 형이 뭐가 제일 잘 어울렸다 생각하세요?
나니가스키.
저는 제로스들 열심히 그 곡들의 완곡자한테 태래 형의 커버 보여주고 리액션 보고 싶어요. 저는 결정됩니다.
아, 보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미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오늘 아브라카타브라 그 리프트 올려준 게 너무 웃겼어.
<laughs>
그러니까 그거 우리 무대할 때도 잘 안 올라가지고.
그냥 한 말인데 진짜 올려줘.
맞아요. 아까 저희 할 때 아브라카타브라 실투였어요. 저는.
아 그래?
실제 올라갔었어.
아, 근데 그거 할 때 선글라스 이렇게 하나씩 씌워줄 거예요.
아, 맞네, 맞네.
갈비.
아 그리고 우리 체크메이트도 했잖아요.
맞아.
여러분 체크메이트 잘 봤어요?
네. 완전 잘 봤죠. 우리도 준비하면서 되게 설렜잖아요.
어 뭐야?
약간 뭔가 더 뭔가 나은 걸 계속 찾아서.
맞아.
아, 왜냐면 제로즈가 너무 좋아하니까 안무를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뭔가 아쉽다. 더 디벨롭, 더 디벨롭 막 이렇게 하다가 저희가 이제 뭐 결론적으로는 진짜 최선을 다해서 너무 열심히 준비했던 체크메이트였어가지고 우리 제로즈도 만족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진짜.
맞아요.
진짜.
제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체크메이트 멋있어.
맞아.
생각보다.
진짜 멋있었어. 우리 안무 몇 번 바뀌었죠?
맞아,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요.
꽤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셀 수 없죠, 셀 수 없어요.
꽤나 많이 바뀌었어요.
꽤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저희가 팬콘을 열심히 열과 성을 다해 준비한 만큼 제로즈가 많이 좋아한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요즘 이렇게 보다 보면은 그 가까이 봐서 좋다.
맞아요.
지금 어때요? 지금 어때요?
좋아요. 하여튼 가까이 봐서 좋다.
저희 지금 시그널 라이프.
무대가 알차다. 뭐 이런 구성이 알차다. 볼 거 안 볼 거 되게 많이 봐서 재밌었다. 이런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좀 뿌듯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뭐냐. 그리고 우리 유닛곡이 아 진짜 유닛곡을 얼마나 기다려.
아! 이걸 얘기하자.
진짜 유닛곡을 기다려주신 제로즈분들이 엄청 많으셨어가지고 이번에 준비할 때 되게 설레지 않았어요, 여러분?
맞아요.
설렜어요, 진짜.
진짜.
VCR 찍을 때도 엄청 재밌고.
맞아요. 저 총 못 쐈지만 나이 때문에.
근데 너는 그 007 했잖아.
총도 못 들어.
멋있게.
네.
물총까지
네, 저 물총
우리를 부리는 사람이었잖아요.
맞아. 너 해커잖아.
맞아. 해커였어요.
아, 총 잘 쏘더라.
야, 그래서 우리가 못 쏘더라.
저 병장 친구한테 칭찬.
진짜 봤어?
괜찮네.
진짜?
한창 교체가 아쉽다고.
아, 친구 병장이야?
그래, 조직만 봐서 그래.
그럼 우리 제로즈의 댓글이 뭐가 있는지 제가 슬쩍 한번 볼게요. 김태래 보라트 좀 뭐뭐뭐?
보라트 가자!
송송송.
귀여워.
태래 백발 했잖아.
예.
맞아, 태래 형 백발 진짜.
진짜.
인정.
이거 인정. 머리가.
아니 나 첫날에 전광판 보고
진짜
내가 봤을 때 팬콘 3일을 버틸 수, 내가 행복하게 버틸 수
유진이가 앞에 가서 한번 댓글 볼래요?
아, 진짜 너무
진짜.
미안.
잘생겨서.
머리 터는 맛이 생겼어. 형한테 배웠어요.
아, 그리고 맞네. 개인 무대가 있었어.
게임.
개인 무대. 예?
있죠. 그럼.
네, 리키는 어쩌다가 밤비를 선택했어요?
네, 비하인드 좀 알려줘봐요.
엉덩이 자랑하려.
아, 근데
나의 웨이스트랑 엉덩이 자랑 아니요. 저는 사실 밤비 노래만 옛날 그냥 계속 좋아하거든요. 근데 노래도 그렇고 아무도 그렇고 연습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냥 이거 위에 따는 거예요. 왜 배우는 거예요. 그냥 어쩌다가 이런 거 보여주고 싶어요.
진짜 열심히 해.
내가 그 광배근이 너무 멋있었어요.
근데 니키가 이런 보여지는 것도 너무 잘했지만 뒤에 비하인드에서는 모니터링이랑 그런 과정을 녹음도 계속 더 뭔가 디벨롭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안무도
역삼각형.
멋있었어.
보여줘서 어떻냐 이러고
A&R이 진짜 도망다녔어요, 리키를.
진짜 멋있었어, 진짜.
근데 우리 제로즈와 또 리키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했다는 점을 옆에서 봤는데 진짜 이번에 다 멤버들 개개인의 색깔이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맞아요. 다채로운 무대였어 진짜.
진짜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그 뭐냐 그 지웅이 형 혼자 노래 부를 때 이렇게 천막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맞아. 그게 예뻐.
당면처럼 생겼어.
아니, 한빈이가 당면 같다고 하는데.
당면 이렇게 딱 내 당면.
배고픈데.
화려한 당면. 또 우리 하오 형이랑 유진이 또 영웅.
아, 영웅.
네, 이거가 제가 하자고 했으니까 되게 또 너무 같이 해줘서 고마워. 난 진짜 유진이가.
원래는 둘이 다른 노래 하려 했었잖아요.
맞아.
그냥 뭔가 옛날 시대 그런 노래들을 보고 해보려고 했었는데 옛날 시대가 아니라
유진이 기준에 옛날 시대가 아니, 아, 말하지 않아도 돼요. 말하지 않아도 돼요.
옛날이
아니, 가만히
07년생이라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전 세대. 제 잘못. 전
세대.
아니, 가만히 있어.
과거는 얘기하지
지나면.
네,
다른 노래를 하려 했었는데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제 우리 영웅 얘기가 나와서
그치.
뭔가 옛날 느낌 나고 좋을 것 같은데 하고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잘했어. 너무
아주 잘했어요.
멋있었어요.
인상 깊었어요, 진짜.
오늘 건욱이랑 매튜도 백패커 너무너무 멋있었고.
어우. 어우.
너무 신나게 놀았어.
맞아요.
리허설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 뭐 태래랑 규빈이도 나비장.
아 진짜.
근데 나 그 영상 봤어. 근데 감동 받았어.
아, 그래?
이 같이 규빈이 같이.
아, 그지, 그지.
아, 맞아.
한빈이 또 안돼 퍼포먼스.
아, 나 이것도 있어.
어떻게 했어?
뭐야?
아, 이거 많이 쓰잖아요.
아, 그거 같다.
한빈이
뭐예요?
아, 이게 너무 멋있어.
거기야 한빈이 안 돼.
그러니까 한빈이 할 때마다 나 리프트 아래 있어가지고 못 봐서 한 번.
거기서부터 이제
아, 맞네,
너무 아쉬워. 이따 집에 가서 거실에서 한번 쳐줘.
맞아, 맞아.
알았어, 내가 형을 위해서.
거실. 집 가서 볼게도 아니고 거실에서 한번 쳐줘.
아니, 유진이가 그 제 tutting을 보고 체크메이트 tutting 안무를 직접 땄어요.
아,
마지막 숨을 걸어놔 이거 있잖아요.
직접
짠 거야. 받은 게 아니에요.
대견한데?
따라한 거죠.
좀 화려했죠?
근데 하고 나서 내 눈 딱 보고 어때요? <laughs> 멋있어요 이래가지고 많이 컸네 이러고 너무 너무 멋있어요.
유진이 아주 욕망이 많아요.
맞아요. 유진이는 어디까지 성장할까?
그러니까 지금 19인데 이 정도면
네.
나중에 어떻게 클지 나 진짜.
이번에 팬콘 자체가 진짜 꽉꽉 채운 무대이지 않았을까.
아니, 근데 팬분들도 이번 팬콘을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오늘 이번에 반응이 너무 좋던데.
이번에 다들 그렇게 신경 많이 쓰니까 안 좋아할 수 없어요.
우리가 진짜 많이 신경 쓰고 이렇게 setlist 다 같이 뭐를 하고 싶은 거를 얘기했고.
짜장면.
그러니까 이번에 말고 또 언제 할 수 있어?
맞아, 맞아.
이런 것들.
그렇죠.
콘서트.
그쵸? 우리 공지가 떴습니다.
맞아,
저희 10월에 콘서트예요.
네, 콘서트 끝나고 라방에서 콘서트예요.
맞아. 그만큼 저희가 지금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게 있으니까 우리 제로즈들 심심하지 않게 저희가 앞으로도 행복한 기억과 추억 가득가득 채워놓겠습니다. 우리 제로즈분들 지금 보고 계시니까 한번 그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가지고 한마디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두 마디 할게요.
제로즈!
사랑해! 안녕.
다음에 콘서트 10만석 거기 장소 빌렸대요.
아, 10만석이 있어요?
아, 100만
Stay Tuned? 투어 이름이 Stay Tuned예요?
아, 그래요?
진짜로?
아, Stay Tuned예요?
왜냐면 저희가 아직 그걸 못 봐서 공지만
아, Stay Tuned라고 한 줄 알았어요.
있었어.
채널 고정
그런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사실 우리보다 제로즈분들이 더 잘 아실 수도 있어요.
합의 본 거예요?
아, 네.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나중에 유진이 하트 하니까 이렇게 하트 나온대요. 마지막으로 우리 다 같이 하트 한번 해볼까요?
고마워요, 여러분.
안녕.
Stay Tuned 하라는 거 아니야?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Stay Tuned가 아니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Welcome to 2025 ZEROBASEONE Stay Tuned Concert.
물감.